이재명 정부 들어서 어, 인사청문회를 여러 번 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부터 특이한 청문회가 진행됐습니다. 무자료 청문회입니다. 무자료 청문회. 자료를 일체 내지를 않고요. 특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를 해버립니다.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들께서 무자료 총리, 무자료 청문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여당 의원님들께서 필요 없는 자료를 많이 요구한다 하셨는데 과연 제가 제출 요구한 자료가 필요 없는 것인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후보자께서 차량이 비엠더블유고요. 사모님 차량이 렉서스더라고요. 외제를 좋아하시는가 보다. 그래서 제가 세관, 관세청에다가 출입국 물품 신고 현황 및 위반 내역 제출해달라 했는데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관세청에서 이런 자료를 못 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환전 내역, 외화저축 내역, 외화 송금 내역 이런 거 제가 보내달라 그랬어요. 한국은행에. 그랬더니 이 부분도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입니다. 예? 지금 환율이 이상하게 급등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정책이 과연 제대로 된 대응이냐 이런 것도 감사원장으로서 보실 건데요. 감사원장으로서 환전 내역, 외화저축 내역, 외화 송금 내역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이거 왜 미동의 하십니까? 저는요, 어, 이렇게 인사청문회를 하면서 필요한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 여당의 다수 의석을 이용해가지고 통과 통과 하다 보니까 인사청문회가 정말 이제는 과연 필요한 것인가 하는 의문까지 듭니다. 오늘 청문회도 결국에는 필요한 자료 안 내고 뭉개다가 시간 끝나면은 뭐 그렇게 또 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난 이재명 정부에서 한꺼번에 많은 인사청문회가 있을 때 그럴 때는 뭐 그렇게 했다 칩시다. 지금 올해 마지막 청문회고요. 내년부터 다시 주요 공직자들에 대한 이기 청문회들이 줄을 지을 텐데 저는 이런 식으로 자료 없이 증인 없이 진행되는 청문회 저는 불필요하다고 봅니다. 후보자님, 제가 말씀드린 이 두 자료는요, 기본적인 자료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 하실 필요가 없는 자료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오전까지 제출해 주시고 지금 야당 의원들이 제출, 예, 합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위원장님께 하셔야 위원장님께 하셔.
요구한 자료들이 이렇게 부실하게 미제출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 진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절대 다수가 다 맞다고 얘기했잖아요.
자료들, 자료들이 올 때까지, 자료들이 올 때까지 예, 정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사실에 기반해서 얘기를 하셔야지.
예.
예. 자, 우리 백성현 의원님.
가로막지는 말아주세요, 간사.